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성군의 죽왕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죽왕면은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죽왕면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 그 밑에 가진리입니다. 가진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가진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그 밑에 공현진리입니다. 공현진리는 금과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고 수 또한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이 공현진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그 밑에 구성리입니다. 구성리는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구성리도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마좌리입니다. 마좌리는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마좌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문암진리입니다. 문암진리는 목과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문암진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포리입니다. 삼포리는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문암진리와 마찬가지로 음양이 섞여 있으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삼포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송암리입니다. 송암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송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야촌리입니다. 야촌리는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송암리와 마찬가지로 이 야촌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오봉리인데 오봉리는 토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호리입니다. 오호리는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오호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인정리입니다. 인정리는 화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인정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끝으로 향목리입니다. 향목리는 목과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향목리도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성군의 죽왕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